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아, 오늘 제가 주말을 맞아서 조금 쉬려고 했는데 삼성전자가 저한테 쉴 시간을 주지를 않습니다. 뉴스를 찾아보니까 에이아이 특허를 또 세계 일 위를 했네요. 오천칠십삼 건을 보유를 했다고 하고요. 세계 이 위인 아이비엠과도 두 배 이상의 차이로 압도적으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어, 사실 이 뉴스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당연히 구글이 일 위일 줄 알았거든요. 어, 삼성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연구를 많이 하는 것은 제가 며칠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주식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인공지능 시대가 미래에 올 거라는 것을 모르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요즘에는 이제 로봇 청소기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로봇 청소기도 따지고 보면 인공지능입니다. 저도 로봇 청소기가 하나 있는데요. 정말 잘 써먹고 있습니다. 특히 신발장이나 화장실 앞에서는 이 낙하 방지 모드가 작동을 해서 떨어지지 않더군요. 자, 그것을 보면서 야, 생각보다 쓸만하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결국에는 그 로봇 청소기도 센서로 작동을 하는 것이고요. 각종 반도체와 프로세서들이 스스로 판단하고 명령을 내리는 것이죠. 인공지능의 범위는 아주 다양합니다. 저도 사실 인공지능에 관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기사 내용이 너무 좋아서 제가 세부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어, 삼성전자에 이어서 아이비엠이 이 위, 그 다음에 중국 텐센트, 어, 그 다음에 엘지전자도 있습니다. 어, 의외로 엘지전자도 인공지능에 공을 많이 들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천삼백팔십팔 건으로 엘지전자의 뒤를 잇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국가전력망공사, 미국의 에이티앤티, 핑안테크, 인텔 이렇게 열 개의 기업이 상위 십 위 안에 들었습니다. 구글과 아마존은 없네요. 어, 정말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삼성이 미래 성장 동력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어, 당연히 비메모리 반도체고요. 파운드리, 파이브지, 전장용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특허 건수를 봐도 얼마나 에이아이에 공을 들이고 있는지 알 수 있지만 에이아이 분야 최고 석학으로 지금 꼽히고 있는 프린스턴 대학교 세바스찬 승 교수를 삼성 리서치 사장으로 영입을 또 했죠. 자, 돈 쓰는 곳에 마음이 있는 것이죠. 이런 행보로 봐서, 어, 에이아이에 얼마나 공을 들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공을 들이는 이유는 당연히 돈이 되기 때문이죠. 이천이십 년 현재 규모가 사백칠십억 달러고요. 불과 일 년 후인 이천이십일 년에 칠백삼십억 달러, 그리고 또 일 년 후인 이천이십이 년에는 천백삼십이억 달러의 시장 규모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당장 이 년 후만 해도 벌써 백삼십 조가 넘습니다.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과연 얼마나 커질지 이 역시 또 기대가 됩니다.
어떤 구독자분이 저한테 어, 삼성전자에 대한 내용만 계속 파면 소재거리가 떨어지지 않겠냐, 어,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저도 사실 그런 걱정을 했거든요. 아무래도 하나만 계속 파다 보면 소재거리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희한하게도 매일 새로운 뉴스가 이렇게 쏟아져 나옵니다. 그런데 그 뉴스들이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있는 뉴스들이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삼 나노 공정을 개발하고 뭐 인공지능 특허가 세계 일 위이고, 또 낸드플래시로 가보면 세계 최초로 백구십이 단 브이낸드를 개발을 하고, 또 그런 호재가 떠서 영상을 찍다 보면 또 그 다음날 새로운 호재가 또 나오고, 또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또 실적 발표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저에게 쉴 시간을 주지를 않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가 얼마나 연구 개발을 많이 하고 규모가 큰 회사인지 정말 저로서는 짐작하기도 어려울 정도입니다. 직원 수만 해도요, 이천이십 년 삼월 기준으로 십만 육천 명이 넘습니다. 이렇게 제가 투자한 기업의 분석을 하다 보면 자신감도 당연히 생기고요. 조바심이 생겼다가도 마음의 안정을 되찾게 됩니다. 또 댓글을 보면 제 영상을 보시고 장기 투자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어, 그렇게 말씀해 주신 분들도, 어, 생각보다 많아서 저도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업 분석을 하면서 투자를 하니까 왠지 기업과 함께 제가 성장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 부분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한 가지 걱정스러운 소식이 있어서 또 제가 공유를 좀 하겠습니다. 현재 모바일 올레드 분야에서 삼성전자가 압도적인 점유율로 세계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그래프를 보면 이천십육 년만 해도 한국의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 중국에 거의 따라잡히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중국이 한국을 추월한다는 전망이 예전부터 많이 나왔었습니다. 엘시디 패널은 중국의 저가 공세를 이기지 못하고 계속 적자만 내다가 결국에는 한국 기업이 아예 포기 선언을 했죠. 그런데 이제는 올레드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일본이나 미국보다 중국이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이런 걱정스러운 소식이 나오니까 삼성에서는 또 새로운 뉴스를 내놨죠. 이번에는 화면이 늘어나는 stretchable 디스플레이를 상용화하겠다, 이렇게 또 발표를 했습니다. 자, 중국이 따라올 동안 단물 다 뽑아먹고 우리는 또 새로운 기술인 stretchable로 가겠다, 뭐 이런 얘기로 들립니다. 자, 이렇게 무섭게 추격하는 중국도요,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또 이렇게 추격당하는 와중에 계속해서 신기술을 쏟아내는 삼성전자 역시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불과 어제 기사입니다. 칠월 사일자 기사인데, 자, 업계에서 추측하기로는 일, 이 년 안에 당겨서 늘어나는 stretchable 디스플레이가 상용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폴더블 폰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사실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게 주름 부분이죠. 이게 접히는 부분에 주름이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거슬린다, 이런 의견이 많습니다. stretchable이 상용화가 되면 이 주름 부분도 사라질 거라는 전망입니다. Stretchable 다음에는 rollable 폰입니다. Rollable 폰은 폴더블처럼 한쪽 면만 접히는 게 아니라 완전히 자유자재로 모든 부분이 말려서 접히는 그런 형태가 될 겁니다. 자, 이거를 삼성전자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을 하고 상용화를 할 겁니다. 이제 내일 모레쯤이면 실적 발표가 있을 겁니다. 지금 전망치를 보면 상당수 증권사들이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대략 칠조 원대로 지금 예상이 되는데 여기에는 마이크론 실적도 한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얼마 전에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매출과 영업이익이 어, 시장 전망치보다 생각보다 많이 높았습니다. 그러면서 또 추가 예상을 하기를 올 하반기에도 클라우드 수요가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사실 전통적으로 마이크론의 실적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과도 연관이 아주 깊습니다. 동일 업종이기 때문이죠. 자, 삼성전자 삼 분기 실적도 이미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데 영업이익을 구조 칠천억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상치에 불과하지만 아무 근거 없이 이렇게 예상하지는 않겠죠. 예를 들어서 서버 D램 같은 경우는 주문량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미리 주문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미리 주문받는 양들을 고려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분기 정도의 실적치는 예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변수도 있습니다. 반도체 가격이 폭락을 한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취소를 한다거나 뭐 리콜 사태가 벌어진다거나 아, 이런 수많은 변수들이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미래에 알 수 없는 변수가 있다고 해서 뭐 예상을 안 하는 것은 말이 안 되겠죠. 어찌됐든 업계 전반적인 예상치라는 것이 있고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아, 그렇게 사업은 흘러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단은 요즘에 삼성전자 호재가 많기 때문에 저는 내일부터 열리는 장이 기대가 됩니다. 물론 뭐 이게 선반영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그동안의 주가를 보면 딱히 선반영됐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자, 좋은 소식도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고 이제는 좀 상승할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예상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아마도 삼성전자 투자자분들은 단기적으로 고수익을 올리겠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느긋한 마음으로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카페 창업을 몇 년 동안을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실행에 옮기지 못했습니다. 요즘에 와서 드는 생각은 내가 개인 창업을 하는 것보다는 잘 나가고 있는 기업들과 동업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제가 바꿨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그 기업에 투자를 하고 이익금을 나눠 갖는 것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배당 성향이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다시 말하면 기업 활동을 해서 벌은 돈으로 주주들에게 사십 퍼센트 넘게 나눠준다는 얘기죠. 이것은 일종의 보너스 개념으로 배당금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는 당연히 주가 상승이겠죠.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답은 나옵니다. 내가 개인 창업을 하는 것과 삼성전자 같은 초우량 기업에 투자하는 것 중 어떤 것이 성공 확률이 높을까요? 어, 저는 당연히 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커피숍 같은 경우는 여름이 성수기고 겨울에는 장사가 잘 안 된다고 합니다. 아, 그것도 제가 많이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최근 삼성전자는 비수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돈을 벌기보다는 투자를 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비수기가 끝나면 반드시 성수기가 찾아올 겁니다. 기업의 가치가 떨어진 것이 아니라 그냥 비수기일 뿐인 거죠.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했으니까 숙제를 마친 기분입니다. 어, 저는 이제 영상 올리고 나서 영화 한 편 보고 오늘은 좀 맛있는 것을 사 먹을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얼마 남지 않은 주말, 어, 알차게 보내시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사드세요. 어차피 삼성전자는 갈 때 되면 뒤도 안 돌아보고 날아갈 주식입니다. 우리가 걱정할 만큼 그렇게 현찮은 기업이 아니란 얘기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